이게 난잡해서 안 와.
진짜?
뜨거워? 이거 물 매우면 얘기해. 엄마 물 줄게. 소스 섞어도 되겠지? 리오 거 더 빼놔야 되나?
어. 아, 면 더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삶고 삶았다.
추가로? 쌀국수 그리고 쌀국수야.
국수 홀릭. 근데 육수 되게 짭짤해서 나는 물 섞었는데도 딱 맞아.
그래? 이건 홍대 쪽에 있는 거야?
여러 군데 있어. 영등포 곱창 이거는.
이건 구청? 이거 자기가 더 먹어?
먹자랄.
응.
응. 먹을 게 없어. 이건 세워놓으면 안 되나? 여기 여보, 이거 무거워.
음.
고기도 먹어, 리오야. 뜨거웠어?
이제 어느 정도 식은 것 같은데?
너는 얘는 생수를 섞어줘도 돼.
덜어줄게, 아빠가. 아빠가 덜어줄게요.
고기 좀 먹여줘. 고기 먹어, 그거 입에.
먹고 또 먹어요. 자. 응.
타이밍이 딱 맞게 왔다.
어.
그렇지.
응.
그러니까 접시는 밖으로 많이 나가.
응?
이런 그릇은
넓은 것 같다.
그러면 잘 안 터져.
꼭꼭 씹어드세요.
이거 이제
음.
맛있어? 내 머리 쳐다보는 거.
음.
내 머리 쳐다보는 거. 양파절임은 추가가 없더라.
음. 진짜.
아닌가?
뭐가?
고수 양파절임이 따로 있었으려나? 못 봤는데.
그리고 여기 가서 먹으면 면 무제한이야.
어.
면 리필돼.
아, 그래?
무제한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리필돼.
아, 이게 원래 무료구나.
김정도
네, 주세요.
등심이 후에.
이거
엄마 조금 더 잘라줄까? 너무 길다, 그치?
4등분 했는데.
이거
밑에까지 다 해. 뜨거우니까 먹고 또 파. 어이, 잘 파네.
이렇게
아이, 그래.
그러니까 훨씬 따뜻해.
<laughs>
<laughs> 너무 많다, 그치, 리우야? <laughs> 조금밖에 안 들어가, 어차피. 여보의 후루룩 소리 정말 지금 아이폰이 빠짐없이 나가는 거.
어쩌지
응? 콧물.
이거 봐봐
줄까?
아저씨 우뚜람 저자씨도
국수?
아빠고 아빠 자식 저자씨 이거
아저씨 이거 국수 주고 가셨어? 응.
못 봤어.
여기 다 먹고 리우야 하면 돼.
음. 포크로 먹을래, 포크로.
아까 배부른가 봐.
이렇게
벌써?
아까 딸기 먹고 우유도 먹고.
과일 먹고.
응.
아니, 방금 그것도 과일 다 먹은 거야.
우유도 또 직전에 먹었잖아. <laughs> 국물. <laughs>
이거
거기 있으면 더 떨기 힘들 것 같은데 국물?
그래?
응. 그냥 먹어 그릇대로.
그냥 먹어.
응.
네, 나중에, 아, 그렇게 하면,
배 불렀구만. 응. 응.
그만 손으로 하는 건 안 돼. 다 먹고. 엄마가 만지게 해주는 건 다 먹고 하는 거지. 뭐야. 밥을 다 먹으면 괜찮은 거야.
엄마, 아저씨가 담
응? 아저씨가 뭐라고?
아저씨 이다
피자 줬어, 아저씨가? 아, 점촌에서? 아저씨 피자 줬어?
이거는 뭐야?
응? 영국. 도가니지 뭐.
까지시 다야시거죠.
응. 아저씨 갔어?
자자시고 아저씨
응. 혹시 누르고 갔어?
음.
응. 아저씨 띵동 누르고 가셨지? 이게 500원 더 비싸.
뭐?
연골.
아, 이 재료가 비싸니까 그런가 보네.
500원이면 근데 먹을만 하잖아.
좋아, 그걸 좋아하면.
딩동 그거도
응. 띵동 누구세요?
그거야.
음.
지금 좀 찾아신 거 어촌가
삼촌? 아저씨 오토바이 타고 오셨지? 아저씨 부릉부릉 오토바이 타고 우리 밥 여기 있습니다 하고 가셨지?
찾아신 누구라고
응?
누가
그게 뭐야?
암호,
응?
암호.
응. 누구랑 통하는 거야?
불 테면 불어봐라.
이거
판도라의 말문.
세손 찾아신 암
삼촌 아저씨? 응? 어떤 띠띠띠 말하는 거야?
아니
아, 그 번호 누르는 띠띠띠? 띠띠띠 하는 띠띠띠?
감기 감기
응. 오늘은 잘려나?
바로 출발할 거야, 엄마.
아저씨 언제 오는지 인사하고 가.
이거 아빠도
여기 나와.
건도
응.
더 안 먹을 거야?
파.
거
먹어도 돼. 엄마 아빠도 다 먹잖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
맛있어. 응.
안 깨져.
아빠도 여기 있잖아.
이거
여기도 있고.
이거 파야, 파. 파.
파 이건 아빠 다
응, 파.
파.
아빠 파.
먹으면 아삭, 아삭, 아삭 이러지. 아삭, 아삭 하면서 더 맛있지.
다리 걸어간다 먹어간다 이건 아니 다리가 이거
응? 뭐가 걸어간다고?
이, 뭐, 아자, 자기, 아자, 이, 이, 이거,
응. 아저씨 띠띠띠 이거 놔두고 갔어요? 띵동 띵동 하고 이거 놔두고 갔어요?
아,
띠띠띠는 우리가 들어올 때 하지. 아저씨는 띵동 띵동 누르고.
띵동, 띵동.
영영영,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안다, 안디가,
저거 안녕하세요. 그래 여보세요?
안 나가줘서,
안녕하세요.
네가 줘, 내가
읽어주세요. 네. 리오예요. 얘기하잖아. 리오.
<laughs> 다 따라. 하나 줄게. 하나만 줄게. 하나 줄게. 한 개 키우면 되거든?
리오예요.
자, 입 닦아. 그치. 다 힘내네.
국물도 더 있고 면도 더 있어. 되게 괜찮지 가격.
응.
13,000원이면 이 정도면.
우리, 던져,
2인분을 시킨 건데 이 정도면 양도 많고.
애들 있는 집은 3개 시키고 그치? 4인 가족은.
아빠,
잘 먹는다, 누가? 과일 많이 먹어서 그렇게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밥이면 안 먹었을 수도 있어.
아빠 덜어줄게. 응. 줘봐. 그거 마셔도 돼. 육수야, 육수.
깔끔해.
물 섞은 거야?
응. 색깔이 다르잖아. <laughs> 투명해.
그치.
핫소스 되게 매워.
응.
이건 단단마. 단단마.
응?
아빠 참 문부가.
응. 자, 붕붕 이따가 갈 거야, 이따가.
누구한테 가지, 우리?
자, 붕붕 갈 거야?
붕 타고?
요도 갈 거야?
누구한테 가지?
엄마 당건 당연히
뭐야, 부릉부릉 차 타고 누구 만나러 가지? 이모 집에 누구 있어요?
미사 전부 비행기 달려.
응, 자.
응, 이모 차는 그런 소리가 나요?
이거
경사라.
누구 만나러 갈 거야? 이모 집에?
길에 참 분부
차 붕붕 말고 누구 만나러 갈 거야? 세찬이랑 형아 만나러 가는 거잖아.
아니 엄마 참 분부를
응? 붕붕 타고 누구 만나러 가?
엄마 참 이거
세찬이 그리고 은찬이 형아.
하나
형아. 세찬이.
긴강 긴강가야 산기다 깡따라란 감자매
응?
자긴 건 다
빨리 다 먹었지?
자자 자자 인전다 아
더 줘?
잘 먹는다.
알아라 알아라 이건 좋다.
응, 이거 매워서 아야아야 할 수 있지.
너 더 먹고 싶어?
응.
그러면 그거 다 먹고.
더 안 줘도 돼. 배불러.
엄마 꽁기.
아이고, 아이고, 왜 넘어져?
섬 그늘에
허벅지 문신했어, 이제? 쌀국수 문신?
엄마 이거
다리 너 따라한 거. 방금 내가 마셨잖아.
아, 그래? 응.
이거나 이거
응.
포크로 먹어.
여보.
어?
이거
사랑해.
뭐 하트 모양 양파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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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사랑해, 리오.
이거
띵.
<laughs> 사랑해.
이거 난지
리오도 엄마한테 사랑해 해봐.
이거
응. 자, 잡아봐. 잡아봐.
아전 것은 거요.
엄마 사랑해 해줘.
이건 단
졸린 거. 되게 방언 많이 터지는데 지금.
이거 이건 단장마 언니 이거 차 콩그새 건져.
응? 커자? 다 넣었어? 으, 많이 흘렸네. 안 뜨겁지롱. 안 뜨겁지롱. 응, 엄마 주려고 불었어? 사랑해. 고마워.
아빠 엄마 첫째 이건 돈간라 첫째 아빠가
어? 엄마가 파 먹었지. 리오가 줘서. 고마워. 잘 먹었습니다.
이거 주자.
담그러 갈 거야?
이거 나부대야.
음. 갖다 놓을 거야? 응, 갖다 놔. 응, 갖다 놓고 와.
응, 가서 담그고 빼. 이리 와서 빼줄게, 엄마. 영차, 영차. 고마워. 엄마 깨끗이 씻을게. 도와줄까? 푸를 거야?
딱 이것만 먹고만 해. <laughs>
배가 그것도 지금 많이 먹은 거야, 얘.
그러니까.
고기가 하나만 먹어.
이제
고기, 면 말고 고기.
고기?
도착.
면 먹을 거야 더?
어. 근데 안 먹으면 버려야 되잖아.
뭐 약간 남았어.
응, 먹. 응. 박수.
있다.
어.
자.